성경 봉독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1절씩 나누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해방의 자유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으니 그러므로 그 자유 안에 굳게 서고 다시 속박의 멍에 얽매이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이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도 주지 못하시리라.
내가 할례를 받은 모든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온 율법을 행해야 할 빚진 자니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율법에 의해 의롭다고 인정받은 자에게는 그리스도께서 아무런 효력이 없고 너희는 은혜에서 떨어져 나갔느니라.
우리가 성령을 통해 믿음으로 의 소망을 기다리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 효력이 없고 사랑으로 일하는 믿음만 효력이 있기 때문이라.
너희가 잘 달렸는데 누가 너희를 막아 너희가 진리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이렇게 설득하는 것은 너희를 부르시는 분에게서 나지 아니하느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를 뜨게 하느니라.
나는 주를 통해 너희에 대하여 확신하되 너희가 조금도 다른 생각을 품지 아니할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희를 어지럽히는 자는 자기의 심판을 담당하리라.
형제들아, 나 곧 내가 아직도 할례를 선포하고 있다면 어찌하여 아직도 핍박을 받고 있겠느냐. 내가 아직도 그리하고 있다면 십자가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들이 그쳤으리라.
나는 너희를 어지럽히는 자들이 아예 잘려나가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너희가 해방의 자유를 누리도록 부르심을 받았지만 해방의 자유를 단지 육신을 위한 기회로 쓰지 말고 오히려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라.
온 율법은 이것 즉 너는 네 이웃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한 말씀 안에서 성취되었느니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서로 물고 삼킨다면 너희가 서로에 의해 소멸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런즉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곧 성령 안에서 그러라. 그러면 너희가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신은 성령을 대적하여 욕심을 부리고 성령은 육신을 대적하나니 이 둘은 서로 반대가 되므로 너희가 원하는 것들을 너희가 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한편 육신의 행위들은 명백하며 그것들은 이것들이니 곧 간음과 음행과 부정함과 색욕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증오와 불화와 시기심과 경쟁과 진노와 다툼과 폭동과 이단 파동과
시기와 살인과 술 취함과 흥청댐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니라. 내가 또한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 같이 이것들에 대하여 미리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런 것들을 행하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의 왕국을 상속받지 못하리라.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부드러움과 선함과 믿음과 온유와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들을 대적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은 애착들과 정욕들과 함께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면 또한 성령 안에서 걸을지니라. 우리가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시기하지 말지니라.
아멘.